어, 지금 앞에 보시는 것처럼 비알레띠사의 모카포트는 굉장히, 어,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네, 그 중에서 오늘은, 어, 요 일 인용 미니 익스프레스라고 하는, 어, 모카포트를 이용해서 커피를 내리는 영상과 마찬가지로 동일하게 일 인용 모카포트를 이용해서 커피를 내리는 방법, 또 맛있는 에스프레소를 내리는 어, 어떤 노하우들을 한번 오픈해서 뭐 여러분들과 공유해 볼까 합니다. 음, 미니익스프레스, 그 다음에 모카포트 일 인용 자리로 커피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준비물은, 어, 사이즈별로 있지만 이 앞에 있는 퍽 스크린, 그 다음에 종이 필터, 그 다음에 홀츠그라인드 매버릭이라고 하는 그 그라인더, 그 다음에 메커님을 통해서 구매한 이런 dosing ring, 그 다음에 커피를 담아내는 이런 기구들, 그 다음에 이제 물은, 어, 정수물이 아니라 수돗물 그냥 이용하시면 됩니다. 어, 일단은 먼저 미니라고 하는 요 미니익스프레스 제품을 먼저 추출해 볼까 하는데요. 네, 보시면은 여기 필터랑 고무 필터가 있고요. 이런 거는 이제, 어, 씻을 때 빼서 건조해도 되지만 그냥 이 상태로 그냥 건조시켜도 됩니다. 그리고 물을 담아내는 보일러, 그 다음에 커피 담아내는 바스켓이 들어있는데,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이런, 어, 퍽 스크린을 요 사이즈에 맞는 사이즈로 이렇게 넣어서 요 위에다가 커피를 담아내면 됩니다. 어, 요런 퍽 스크린을 사용하는 이유는, 어, 퍽 스크린이 있으면 커피에 물이 이렇게 올라와서 들어갈 때 커피가 골고루 물에 적셔지게 됩니다. 어느 한쪽으로 먼저 적셔진다거나 해서 버블 현상이 난다거나 그런 현상을 막아주는 거죠. 그래서 좀 더 맛있는 커피를 추출할 수 있는 그런 도구입니다. 굳이 없으셔도 그냥 커피 추출하는 데 문제 없습니다. 다만 이런 기물들 사용이 좀 더 재밌고 커피를 만드는 데 있어서, 어, 또 뭐 좀 더 색다른, 좀 더 맛있는 이런 커피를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사용하는 거를 이제 재미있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보일러에는 물을 담으시는데 아까 정수물은 사용하지 말라고 말씀드렸던 건 이제 끓이게 되면 알칼리가 남죠, 하얗게. 그러다 보니까 수돗물 사용하시는 게 그나마 제일 좋고요.
물의 양은 요 안쪽에 이제 보면은 요 바깥쪽에 보이는 요 압력 밸브 있죠. 요게 안쪽으로도 있는데 요 압력 밸브 바로 아래쪽까지 넣으시면 됩니다. 지금 좀 많이 들어가서 살짝 덜어내면은 요렇게 바닥에 뒀을 때 압력 밸브 밑에까지 오는 것만 확인하시고,
자, 물을 담아내는 양을 보여드릴게요. 쭉 따라서 저 밑에 보면은 밸브 있잖아요. 그 밸브선에 닿기 직전까지. 지금 살짝 닿았죠. 그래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밸브선에 닿는 양이 적당한 양입니다. 이거는 어, 미니 익스프레스가 됐던 모카포트가 됐던 또 삼 인용이 됐던 뭐, 뭐 육 인용, 사 인용 다 마찬가지입니다. 뭐 심지어 십팔 인용도 다 같이 이렇게 물 기준량을 저 압력 밸브를 통해서 정하고 있어요.
하시고 퍽 스크린 넣은 바스켓을 넣어서 요 위에 커피를 담아주시면 됩니다. 어, dosing ring이 있으시면 이렇게 dosing ring을 넣고 요 위에 커피가루 넣어서 만드셔도 되는데, 그렇게 되면은 커피가 조금 많이 들어갔을 경우에 이게 커피가 옆으로 흘러 넘치게 됩니다. 그래서 따로 커피 가루를 받아낼 수 있는 받침을 깔아야 되는데, 어, 저는 오늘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dosing ring보다는 이렇게 알리익스프레스를 통해서 구매한 모카포트 전용 커피가루 받침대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바스켓 넣고 요걸 이렇게 덮은 상태에서 여기다가 커피 가루를 넣어줍니다. 한번 해볼게요. 이미 갈아져 있는 커피 가루가 있어서 그거를 한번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커피 가루는, 어, 인터넷에서 일이 모카커피라고 검색하시면 이렇게 모카포트가 그려져 있는 일이에서 나오는 커피가 있어요. 요런 거 이용하셔도 되고요. 어, 모카포트 같은 경우는 이제 압력이 낮게 해서 약간 물성 있는 에스프레소가 나오기 때문에 조금은 더 얇게 갈아져 있는 요런 모카포트 전용 커피 가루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일, 이보다는 라바짜라고 하는 요 브랜드를 더 좋아하는데, 마찬가지로 이태리 제품이고, 요거는 모카포트 전용 커피 가루는 아닙니다만은 뭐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커피 맛도 좋고요. 그래서 조금 더 두껍게 그라인딩 되어 있는 제품이긴 합니다만 요것도 모카포트의 사용이 전혀 문제 없어서 요 제품 보시면 이제 퀄리타로소라고 하는 제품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지금 현재 들어간, 어, 커피 가루는 제가 미리 그라인더 통해서 갈아 놓은 거예요. 그래서, 어, 라바짜에서 나오는 아라비카 백 퍼센트 원두입니다. 그래서 뭐 커피 가루도 바꿔가면서 커피 맛도 비교해보는 그런 재미가 있으니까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커피 가루가 넣은 다음에 요 안에 이렇게 스크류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돌리면 나머지 좀, 어, 많았던 커피 가루는 옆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보시면 이렇게 깔끔하게 커피가 올라오는 걸 보실 수가 있죠. 바스켓은 보일러에다 다시 넣으시고, 이렇게 남는 커피 가루들은 다시 통에 넣은 다음에 이렇게 흔들면 아래쪽에 깔때기를 통해서 구멍이 내려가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 삼 단 세 가지로 돼 있는데 이렇게 커피 가루가 밑에 다시 담겨서 다시 덜어놓고 쓰실 수가 있겠죠. 어, 이제 보일러에 물 담았고 그 다음에 바스켓에 커피 담았으면 사실 이 상태에서 그냥 잠궈서 커피를 추출해도 됩니다만은, 어, 모카포트가 아까 전에 이제 압력이 약하다 보니까 에스프레소가 좀 물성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문제는 요, 어, 필터에 이제 구멍들이 좀 크다 보니까, 어, 물이 올라오는 과정에서 요 커피 미분들이 같이 요 커피, 어, 필터 구멍을 통해서 올라와서 커피가 좀 텁텁하다거나 미분들이 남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요거를 좀 차단하냐면, 물에다가 사이즈에 맞는 종이 필터를 검색하시면 판매를 하는데, 이런 필터를 하나, 어, 필터 쪽에다 붙입니다. 한번 해볼게요. 종이에 넣고 적신 상태에서 이쪽에 있는 필터에다가 갖다 붙일 겁니다. 이렇게 필터를 갖다 붙이는 이유는 일단은 커피 같은 경우에는 콜레스테롤이 아무래도 많이 마시다 보면 올라가게 될 텐데 콜레스테롤도 좀 줄여주고요. 또 요 하얀색 고무 필터를 조금 오염을 덜어주는 것도 있고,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커피 미분이 올라와서 커피 맛을 조금 텁텁하게 만드는 그런 부분도 이 종이 필터 하나만 있어도 해결이 되는 부분이라 저는 이 필터를 넣고 덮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이런 tamping기를 사용해서 tamping을 하는 거는 이제 개인 취향인데, 압력이 낮은 모카커피의 어떤 특징이 있다 보니까 조금 더 커피를 눌러 담아서 물이 올라와서 커피가 추출되는 압력을 높이고자 할 때, 좀 더 진한, 진한 커피를 마시겠다든지 크레마 발생을 유도하겠다든지 할 때는 이런 tamper를 통해서 tamping을 해서 커피를 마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들은 이제 김을 사용을 하다 보니까 좀 재미있는 요소긴 한데요. distributor라고 해서 이런 분무기, 미세 분무기를 사용해서 커피를 미리 뜸들이듯이 이렇게 표면을 적시고 나서 커피를 내릴 수도 있습니다.
There's no one could so sad.
그냥 준비가 다 끝났는데요.
With gloom everywhere, I sit and I stare.
나중에 열 때를 생각해서 어느 정도 꽉 잠그셔야 됩니다.
Soon go mad in my solitude.
너무 느슨하게 잠그면 또 커피가 압력에 의해서 새어나오기도 하고요. 너무 약하게 잠그게 되, 아, 너무 세게 잠그게 되면 나중에 씻을 때 좀 어려우니까 적당하게 잠그시고 이제 준비는 끝났습니다. 어, 미니익스프레스 같은 경우는 커피가 추출되면, 어, 올라오는 커피가 바로 떨어지게 됩니다. 제가 비교해서 보여드릴 이 모카프레스 일 인용 같은 경우에는 커피가 안에 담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커피를 추출해서 이런 에스프레소 잔에다가 덜어서 마시면 되지만,
Despair.
미니익스프레스 같은 경우에는 커피가 추출되면 이런 받침을 통해서 커피를 받쳐내야 됩니다.
So sad. With gloom everywhere,
한번 미니 익스프레스부터 추출해 볼게요.
sit and I
가스레인지 위에다 하시면 되는데,
I know that I'll soon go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영상을 찍다 보니까 버너 위에다가 이렇게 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스레인지 위에는, 위에나 버너 위에 올릴 때에, 어, 여기 보시면은 미니 익스프레스도 그렇고 모카포트도 그렇고 플라스틱 손잡이들이 있어요. 요게 불에 닿으면 녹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화구에서 그 부분이 좀 멀리 떨어지게끔 이렇게 두시는 게 좋습니다. 모카포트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로 가운데 두면 여기가 녹을 수가 있으니까요. 이쪽으로 빼서 이렇게 두시는 게 낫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화구에 올릴 때 이게 미니가 너무 작잖아요. 그러니까 위험하거든요. 떨어뜨릴 수가 있어서, 어, 구매하실 때 보면은 비알레티에서 이런 사발이라든지 이런 화구에 들어가는 용도를 팝니다. 모양은 다양한데요. 이런 것들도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 이런 거는, 어, 아래 뜨거운 거 받치는 용도로 이렇게 사용하긴 합니다만은 뭐 필요에 따라서 또 가스레인지 모양에 따라서 다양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Chestnuts roasting on fire, Jack Frost nipping at your nose. Yuletide carols being sung by choir, and folks dressed up like Eskimos.
불은 찬물을 넣었을 때는 뭐 중불로 끓여라, 또 미지근한 물을 넣었을 때는 약불로 끓여라 라는 말이 있는데, 그래도, 어, 모카포트 커피, 그러니까 에스프레소 추출되는 시간이 그렇게 길지 않기 때문에 조금 약한 불로 끓여주시는 게 좋습니다.
Turkey and tiny Tots, their eyes are closed, will find it hard to sleep tonight.
그러면 한 이 분 정도의 시간이 있으면 모카포트에서 커피가 추출되기 시작합니다.
Many times, many ways, Merry Christmas to you.
약 이 분여의 시간이 흐르면 이렇게 에스프레소가 추출되기 시작하는데, 한 절반 정도가 추출되면은, 어, 미리 불을 끌 겁니다. 불을 끄더라도 열기에 의해서 추출이 되기 시작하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에 올라오는 것들은 아무래도 조금 연한 것들이 많이 올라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에스프레소가 좀 더 연해질 수가 있겠죠. 그래서 미리 끄고 나머지 잔여를 가지고 추출하는 게 더 좋습니다.
Oh, when you smiling, when you smiling, the whole
그래서 이렇게 추출된 에스프레소를
smiles with you. Yes, when you laughing,
잔에 담아서
when you laughing,
내어드리게 되는데,
yes, the sun
어, 집에 만약에 백설탕이 좀 있다면 제가, 어, 백설탕을 좀 통에다 미리 담아놨어요.
but
이렇게 보시면은 백설탕을 넣고 지금 이렇게 끓여 내려온 커피를 벗어 요거를 휘기 저으면 이렇게 크림화 됩니다.
I
이건 이제 미리 제가 만들어 놓긴 했습니다만은 좀 더 저어서 많이 저으면 저을수록 크림화 되는데, 어차피 많이 넣을 게 아니라서 에스프레소 한 잔 같은 경우에는 그냥 숟가락을 푹 담궜다가 티스푼을 이렇게 적신 정도만
sun keep on
떨어지죠? 이렇게 적신 정도만 해서 넣는 거예요.
and I hope
그리고 나서 커피에, 아, 스푼에 묻어있는 설탕이 녹아내릴 정도까지만 이렇게 해서 에스프레소를 마시면 에스프레소가 굉장히 맛있습니다.